정부가 신도시를 만들 때마다 반복됐던 교통 지옥을 해소하기 위해 이 광역교통망 구축 기간을 대폭 앞당기기로 했습니다. 이번 대책으로 이 기 신도시와 비교해 도로는 이 년, 철도는 최대 팔 년을 단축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성낙윤 기자입니다.
이른바 지옥철로 불리는 김포 골드라인과 십오 년째 공회전만 거듭하고 있는 위례 신사선. 신도시가 생길 때 제대로 된 교통망을 갖추지 않아 아직도 시민들이 고통에 시달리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. 정부가 신도시의 교통지옥을 해소하겠다며 이번엔 선교통 후 입주를 내걸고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교통대책 수립 시기를 앞당기고 추진 과정에서 지방자치단체 등과의 갈등을 줄이는 한편 행정 절차도 간소화한다는 겁니다. 십일 년이 걸리던 도로는 구 년으로, 약 이십 년이 필요하던 철도는 십일 년에서 십사 년으로 공급 기간을 최대 팔 년 이상 단축하는 게 목표입니다. 하지만 입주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삼 기 신도시의 교통 수요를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지적입니다. 삼 기 신도시에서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른 인천 계양의 경우 불과 삼 년 뒤에 입주가 시작됩니다. 지금부터 당장 철도를 깔기 시작한다 해도 신도시의 입주 수요를 맞추기엔 불가능에 가깝다는 겁니다.
입주되기 전에 완공하기가 어렵습니다. 택지를 개발해서 입주하기 전에 그걸 개설해 놓게 되면 개설할 때 들어간 비용에 대한 이자도 상당하기 때문에 국가적 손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토지 보상 문제부터 불거질 수 있기 때문에 원래 계획됐던 것보다는 상당 기간이 걸립니다.
국토부 관계자는 철도 건설은 물리적 한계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건 맞다며 버스 등 대체 수단을 신속 투입할 수 있도록 비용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일 기와 이 기 신도시 교통대란에 전철을 밟지 않겠다는 정부. 삼 기 신도시의 교통망 구축도 뒷북 대응이라는 지적이 제기되면서 정책에 대한 의구심도 커지고 있습니다. 한국경제TV 성낙윤입니다.